안녕하십니까? 최근 코스피 변동성에 에이아이 거품론까지 시장 분위기 때문에 머리 아프시죠? 그런데 바로 지금 우리 증시의 근본적인 판을 뒤흔드는 거대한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투자자 보호를 위한 법과 세금 제도의 혁신인데요. 이 변화의 핵심만 오늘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전 세계 시장이 흔들리는 동안 한국에서는 정부가 주도하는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정말 중요한 구조적 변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스마트한 투자자라면 이걸 반드시 알아야 해요. 상법이 개정되고 배당 세금도 획기적으로 바뀌거든요. 이건 뭐 단기적인 테마가 아니라 시장의 체질 자체를 바꾸는 변화라고 봐야 합니다. 오늘 이 내용 제대로 모르시면 내년 내 계좌 수익률에서 남들보다 뒤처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변화의 핵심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변화는 바로 상법 개정입니다. 이건 단순히 법 조항 몇 개가 바뀌는 수준이 아니에요. 투자자로서 우리가 쓸 수 있는 새로운 무기가 생겼다, 이런 의미입니다.
핵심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이사의 책임이 무거워지고 소액주주의 목소리가 커지고요. 우리의 권리 행사는 훨씬 더 쉬워집니다. 하나씩 한번 살펴보시죠. 이게 정말 중요한 변화입니다. 이제 이사는 회사뿐만 아니라 총주주를 위해 일해야 한다는 거죠. 과거에 알짜 사업부만 쏙 떼어내서 재상장시키고 기존 모회사 주주들 뒤통수 쳤던 그런 개미지옥 시나리오에 강력한 법적 제동이 걸리는 겁니다. 이제 회사를 위해서라는 말로 소액주주의 희생을 정당화할 수 없게 되는 거죠.
이제 대주주가 이사회를 마음대로 주무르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집중투표제는 우리 소액주주들이 힘을 합쳐서 원하는 이사 후보한테 표를 몰아줄 수 있게 하고요. 감사위원 분리선출은 대주주의 입김에서 벗어난 독립적인 감시자를 뽑을 수 있게 합니다. 한마디로 우리 목소리를 대변할 우리 편 이사를 이사회에 보낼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생긴 겁니다.
더 이상 주주총회 가려고 연차 내거나 저 멀리까지 갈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맨날 참석률 저조해서 대주주 거수기 노릇만 하던 과거 주총의 모습이 바뀔 거예요. 이제 집안 침대 위에서도 동네 카페에서도 내 소중한 의결권을 행사하는 시대가 온 겁니다. 주주 참여의 문턱이 그냥 확 낮아진 셈이죠.
자, 상법 개정이 주주에게 방패를 줬다면요. 이번에 말씀드릴 다중대표 소송은 날카로운 창을 쥐어준 것과 같습니다.
과거에는 자회사 이사가 횡령을 하거나 부당하게 일감을 몰아줘서 모회사 가치가 떨어져도 모회사 주주들은 법적으로 손쓸 방법이 없어서 그냥 구경만 해야 했습니다. 명백한 피해가 있는데도 말이죠. 하지만 이제 상황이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바로 이 숫자 영 점 오 퍼센트만 기억하십시오. 상장된 모회사의 주주라면 단 영 점 오 퍼센트의 지분만으로도 문제가 있는 자회사 경영진에게 직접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그런 감시자가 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뭐 기관 투자사나 가능했던 일이 이제는 우리 소액주주들이 연대해서도 충분히 가능해진 겁니다. 기업 지배구조의 투명성이 한 차원 높아지는 계기라고 할 수 있죠. 물론 동전의 양면처럼 긍정적인 효과만 있는 건 아닙니다. 소액주주 보호가 강화되는 반면에 일각에서는 경쟁사나 투기자본이 이 제도를 악용해서 경영을 흔들 수도 있고 또 경영진이 소송 리스크 때문에 너무 보수적으로 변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합니다. 자, 이제 권리를 지키는 법을 알았으니 우리 지갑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세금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배당세제 혁명입니다. 지금까지는 연간 배당 소득이 이천만 원을 넘으면 다른 소득이랑 합산돼서 최대 사십구 점 오 퍼센트, 거의 절반을 세금으로 내는 세금 폭탄을 맞았잖아요. 하지만 이제 이 부담은 잊으셔도 좋습니다. 앞으로는 초과분에 대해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준의 낮은 세율로 따로 떼서 과세하는, 즉 분리과세 방안이 추진됩니다. 이 새로운 세금 제도는 빠르면 이천이십육 년 삼월에 받는 배당부터 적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삼 년 이상 장기 투자하는 주주에게는 세금을 더 깎아주는 특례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진짜 단타 대신 장기 보유가 돈이 되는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세금을 깎아주는 정책에는 항상 논란이 따르죠. 이번 배당세 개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핵심적인 비판은 바로 이겁니다. 배당 많이 받는 소수의 부자들한테만 혜택이 집중되는 부자감세 아니냐, 이런 지적이죠. 실제로 통계를 보면 혜택을 보는 투자자는 전체의 한 이 퍼센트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정부 추산에 따르면 연간 약 삼천억에서 사천억 원의 세수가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반론도 만만치 않아요. 증시가 살아나면 거래세 수입이 늘고 또 늘어난 배당 소득이 소비로 이어져서 충분히 메울 수 있다. 이런 분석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중요한 관점이 있습니다. 결국 배당을 늘릴지 말지 결정하는 건 대주주잖아요. 이 사람들의 세금 부담을 줄여줘야 배당을 늘릴 유인이 생기고 그 전체 파이가 커져야 우리 같은 소액주주에게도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는 아주 현실적인 논리입니다.
자, 지금까지의 내용을 쫙 종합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투자해야 할지 결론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상법은 주주로서 우리의 권리를 방어해주고 새로운 세제는 우리의 실질 수익을 보전해줍니다. 이제 우리가 뭘 해야 할지는 명확해졌습니다. 바로 이런 특징을 가진 기업을 찾는 겁니다. 배당 성향이 높고 지배구조가 투명하고 또 주주한테 돌려주려는 의지가 강한 그런 우량 밸류업 종목을 골라서 장기 보유하는 전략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이제는 단기적인 주가 등락만 쫓을 게 아니라 기업의 근본적인 가치와 주주 정책을 꿰뚫어보고 투자해야 합니다.
오늘 분석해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는 한국 증시의 이 새로운 게임의 룰에 맞춰서 잘 준비되어 있습니까? 이 질문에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어야 성공적인 투자를 이어갈 수 있을 겁니다.